네, 안녕하세요. 행복자본가입니다. 행복하지도 않고 자본도 없습니다. 하지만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trix 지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제가 그냥 요거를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여기다 이렇게 쓰려고 했는데 귀찮아. 그럼 요거 한번 보세요. 영봉전 일목균형표, 요거 일봉전 거래량이 3만 이상, 62평이 위에 있고 22평은 상승 추세 유지 2회 이상, 15일선과 21선이 골든크로스 되어 있고 trix 25구가 이제 영봉부터 쭉 이렇게 한 14봉 전까지 이렇게 한번 해본 건데, 검색을 하면 되게 많이 나와요. 이제 여기서 또 sort를 해야 되는데 그 sort를 한 작업들이 바로 제가 그 앞에 적어놓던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 종목들을 간단하게 한번 같이 짧게 한번 보도록 합니다. 예를 들면 처음에는 유니켐 연봉을 보면 엄청난 거래량, 좀 흥분되는 차트. 근데 주식이라는 게 막 오를 것 같지만 상장 폐지도 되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월봉 여기 요 trix 지표 떴죠? 그래서 요 지표가 요렇게 쌍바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아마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한번 했었을 거예요. 한번 이렇게 체크 한번 해보고, 두 번째 유비케어는 주봉을 보시면 주봉에서도 떴어. 아, 요거 위로 뻗을 것 같은데 떴고, 세 번째 이글루시큐리티. 아, 이거는 갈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판단을 해 보십시오. 이렇게 6,800원까지 한번 뜰 것 같긴 한데 확인해 보세요. 칩스앤미디어, 에스폴리텍 주봉도 보면 다음 주에 이거 심상치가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돈이 없으니 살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냥 공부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케이피에프, 지금 영상을 보실 때 요 부분을 잘 보세요. 요 25, 9 골든 요 자리를 잘 보세요. 나노신소재 보이시죠? 서진시스템, 아, 이거 기가 막힙니다. 이거. 씨앤지하이테크, 이엠넷 보이시죠? 텔레칩스는 수급도 좋습니다. 그쵸? 이건 뭐하는 인간들이야 이건. 그 다음에 한국경제TV, 그 다음에 영인프런티어, 서연이화, 여기를 잘 보세요. 푸드웰, 해마로푸드서비스, 맘스터치, 상지카일룸, 코오롱글로벌 잘 보십시오. 이게 다 돈입니다. 이게 동원시스템즈, 동원개발, 콤텍시스템 진짜 예쁘죠? 팬엔터테인먼트, 모바일리더 보이시죠? 디앤씨미디어, KCI, 그 다음에 디케이락 보이십니다. 여기 YW, YW는 저도 갖고는 있는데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8,000원까지 안 가면 할 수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인텍플러스 보이시죠? 세진중공업, 이놈도 중공업인데 왜 이렇게, 와씨 뭐지 이거? 국제약품, 이랜텍, DENM, 대성미생물 다 보이실 겁니다. 케이피에스, 부스타, 한컴유니맥스, 넥센타이어, 상신전자, 와이솔, 평화정공. 계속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두올, 싸이맥스, 슈피겐코리아. 하여튼 뭐 이렇게 쭉 보면 여러분 보시면 되고, 제가 그 종목을 적어놨으니까. 그래서 지금 trix표 지우고 로 뽑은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구경만 해보십시오. 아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보세요. 현재 저의 구독자는 37명입니다.
과연 제 정보가 얼마나 여러분의 계좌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영상을 올려봅니다. 이상 행복하지도 않고 자본도 없는 행복자본가였습니다. 이상입니다.